이번 시간에는 우리 hlookup, vlookup 그리고 match 함수의 옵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hlookup, vlookup의 옵션이요. 옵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true가 있고 false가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tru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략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얘가 우리가 옵션을 생략하게 되면 자동으로 그게 true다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false 먼저요. false다 그럼 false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랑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하는 값만 찾아줘요. 만약에 일치하는 값이 없으면 오류가 나옵니다. 얘는 백 퍼센트 일치하는 값만 그렇게 출력해 줄 때 사용하는 거고요. true를 옵션을 사용하거나 이제 생략을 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찾고자 하는 값 있죠. 그것보다 작거나 같은 값 중에 가장 근접한 근사값을 찾아주는 게 우리 true 생략하는 거예요. 이때 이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들어있는 그런 첫 번째 행 있죠. 첫 번째 행이 됐든 첫 번째 열이 됐든 그 값은 반드시 반드시 오름차순으로 정렬되어 있어야 우리가 true 옵션을 써서 특정 값을 내가 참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true라는 옵션은 생략할 수 있다. 생략해서 쓰면 그게 true라는 옵션을 쓴 거다라고 그거 기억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true 사용해서 내가 옵션을 썼을 때는 기준값보다 작거나 같은 값 중에 가장 근접한 근사값을 찾아주더라. 그리고 참조할 범위의 데이터가 반드시 뭐가 돼 있어야 된다? 오름차순 정렬돼 있어야 된다. 그거 기억하시고요. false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하는 값만 찾아주더라. 일치하는 값이 없을 때는 오류가 나타난다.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매치 옵션이요. 매치 옵션에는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. 일이 있고 영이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영이다 그러면 영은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하는 값을 찾아라 그런 뜻이고요. 일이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일 같은 경우에는 근사값을 찾아요. 마이너스 일도 근사값을 찾습니다. 근데 근사값 찾을 때 기준값보다 작거나 같은 값 중에서 기준값보다 작거나 같은 값 중에서 근사값 찾는 거고요. 마이너스 일을 쓰게 되면 기준값보다 크거나 같은 값 중에서 가장 근사한 근사값을 찾아줍니다. 내가 옵션을 일로 썼을 때, 마이너스 일로 썼을 때 그때 다른 점이 얘요. 일로 쓰게 되면 범위가 해당 범위가 반드시 뭐가 돼 있어야 된다? 오름차순으로 정렬돼 있어야 된다. 마이너스 일을 썼을 때는 해당 범위가 반드시 내림차순으로 정렬이 꼭 돼 있어야 돼요. 만약에 범위가 오름차순 정렬되어 있는데 내가 마이너스 일을 쓰게 되면 오류 나와요. 내가 옵션을 일을 썼는데 그 범위가 내림차순 정렬돼 있어도 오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옵션들이 좀 헷갈려요. 헷갈리는 옵션이 요거밖에 없어요. 더 이상 이제 옵션 외울 건 없습니다. 그래서 hlookup, vlookup 옵션 꼭 외우셔야 되고요. 매치 옵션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얘는 때려 죽여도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 시험 문제 무지하게 자주 나와요. 헷갈리니까.